내비 영금싸입니다. YF 소나타 2011 YF 소나타. 예, 블루투스 되는, 그러니까 중간 모델이지. 핫바리 모델이 아니라 중간 모델. 파인드라이브 몬스터 버전 정보, 예. 서랍, front aux. 이거를 왜 내리는데 오디오를, 응? 8인치 매립에다가 트립 일체형, 트립 일체형. 응? 이렇게 해야지. 여기다가 왜 하단 이동을 처하는데 이렇게 해야지 이뻐. 서랍 살아나잖아. 여러분 차를 봤을 때 서랍이 없어져 있거나 날개가 삐딱하거나 이러면 우리 집으로 오세요. 이렇게 해드릴게요. 약간의 단차는 생길 수가 있어. 싸제 거지만 그래도 어색하진 않잖아. 순정 갖고 집중기 달아드리고, 응? 깔끔하잖아요. LG 폰으로 찍은 영상 쩝니다. 처음에 이 차에 저기 내비 매립 되어 있지 않았나요?
내비요.
되어 있었죠, 매립이.
안 돼 있었어요.
아무것도 안 됐어요?
네.
내비 안 돼 있는.
네.
그럼 내비 매립 잘한 거네요?
이거 잘한 거예요.
예.
이거 내 친구가 차에 그
예. 차에 뭐요? 예?
차에 아주 관심이 많은 내 직장 후배가 있는데 내가 딱 보고 잘했대.
네. 잘했대요? 못했다면 나는 또 갈굼 나가는데. 잘했다 그러니까.
아주 깔끔하게 잘했다고.
아니, 이 영상을 보고도 못 믿겠대. 야, 나 세상에 별놈이 다 살아. 그러니까 영상 보고 찾아왔는데 못 믿겠대. 뭘 보여줄까? 그냥 쓸개를 뺏어 줄까 그냥?
제 전화번호 주세요.
아,
내가 직접
전화번호를 주라고 손님한테? 괜찮네.
전화 올 거 아니에요. 아니, 나는 뭐 내가 사장님하고 전화번호 올 거 아니고 나는 후기 보고 가서 잘하는 거 깔끔하게 잘하는
이번에 총선 왜 망한 줄 알아요? 황교안 때문에 망했어요.
그렇죠.
더 웃긴 건 손님 황교안 닮았어요. 아.
아, 맞아, 나 그런 얘기 들었어.
아니, 황교안은요 남편 볼 때나 그런 황교안 쳐 뽑는 거지 황교안을 왜 좋아해, 이씨.
아니, 난 인정 그거. 닮은 거.
이번에 저기 40대 50대들 대가리 깨졌잖아요, 이번에. 와, 홍준표 지지율 엄청 올라온 거 아세요? 민주당이 헛발질하니까. 아니, 지들 집값 올려버렸잖아. 고의로 그랬나봐. 와, 어제 박지원 앉혀놓은 거 봤어요? 박지원 앉혀놓은 거?
어우,
충성맹세 한 거 봤어? 충성맹세?
아니 그러니까 그놈도 그렇게
원래 임종석이 안 찔려다가 여론 보고, 아, 좆됐구나 하고 한번 찔러보겠다, 좆됐구나 하고 박지원 앉혀놨는데, 야,
이게 말이 돼.
박지원 그 양반 대북 송금으로 옛날에 걸린 사람이에요. 징역 살다 나온 사람인데. 우리나라 웃긴 게 뭐냐면 정치인이 징역 갔다가 또 할 수가 있어. 나 이해가 안 가. 왠지 알아요? 목포 사람들이 또 뽑아줬어. 아유, 수준 떨어져, 이씨.
그러니까 이번에 망했잖아.
예, 수준 떨어져. 아유. 왜 뽑았냐 물어보니까 고향 똑같다고. 우리 고향. 에휴, 씨.